생활에 유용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새롭게 등장하는 마스터카드 시스템에 대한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아, 오메가카드의 김창길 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창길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
어, 좀, 좀 그러네요.
네.
<laughs>
<laughs> 자, 그동안 이엠비 기계 사용 시의 주의사항이라든가 chip and PIN 카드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어, 수월해지셨나요?
음, 예, 그렇죠. 아니, 이, 여전해요.
네. 아, 여전합니까?
그러니까, 예, 그저 일주일에 몇 건은 이것 때문에 전화 와요. 음, 네.
아직도요?
음, 잊어버리시죠.
네.
왜냐하면 자주 걸리는 일이 아니니까 습관이 안 되니까 잊어버려요.
네네네.
그러니까 또 전화하고 전화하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저기 뭐야, 그 키패드 락 걸리는 거는 큰 문제가 아닌데, 그 chip and PIN 카드는 이해를 못하면은 손님한테 더블 차지가 나갈 수 있거나 혹은 이제 그 잘못 설명을 할 수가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어, 상식적으로 이제 그 핀 넘버를 넣는 건 debit card라고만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 칩 카드도 일반 크레딧 카드는 핀 넘버 넣는 거로 발행이 될 예정이에요.
네.
그러니까 전부 다 그럴 것 같이 지금 그런 이유는 훨씬 더 이게 안전하니까 그래요. 만약에 잊어버렸다? 주웠을 때 사인은 대충 해요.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핀 넘버는 모르죠. 그건 핀 넘버 모르면 사용을 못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안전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마스터뿐이 아니고 이제 비자도 그렇게 될 텐데 이거는 그 마그네틱, 그러니까 지금 말했던 칩이 나갈 때 그 칩에 그런 게 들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만간은 이루어지진 않아요. 이미 마스터가 시작한 지 육 개월이 넘었거든요, 이거요.
네.
그러니까 시중에는 마스터 카드가 이제 점점 점점 더 많은 카드가 그 핀을 넣어야 되는 거로 통과가 돼요. 근데 아직은 소위 바이패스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넘어가요.
네네.
핀 넘버 물어볼 때 그냥 그 캔슬 키 누르면 넘어가거든요.
네.
이런데 이것조차 이제 막힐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chip and PIN 카드, 그러니까 일반 크레딧 카드도 핀 넘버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를 숙지하시고 여러분의 그 service provider, 그러니까 이제 카드 회사한테 연락해서 내 머신이 어, encryption이 돼 있느냐, 그러니까 핀을 받을 수 있게 준비가 돼 있느냐, 이 정도는 알아보셔야 돼요.
네. 네. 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저희 오메가 손님들은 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음.
이미 다 이제 그런 기계가 나가 있는 상태니까요.
네.
근데 이제 많은 회사들이 이 점을 그렇게 어, 광고를 안 하고 말을 안 하기 때문에 모르시거든요.
네.
그래서 최소한 방송을 들으시면은 그 내가 그 서비스 받고 있는 곳이 있잖아요. 거기서 전화해서 내 기계가 지금 어, 핀 넘버를 찍어서 될 수 있는, 이거 소위 말해 internal PIN encryption이라고 그래요.
네.
어, 이게 내장돼 있느냐 핀 넘버가, 이렇게 물어보시다 안 됐으면 바꿔달라고 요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돈 달라고 그러면 연락 주세요.
네.
그럼 저는 공짜로 해드리니까요.
네.
아니, 공짜로 해주시면 어떡해요.
아니요, 그건 투자니까요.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네.
예.
<laughs> 오메가 카드로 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지난번에도 얘기를 저희가 했는데요.
네.
이 마스터카드가 새로운 번호의 카드를 발행한다고 하는 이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어, 예, 그러세요. 우선은요, 여러분 이제 크레딧 카드 종류가 대개 네 가지가 이제 바깥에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네.
이제 무의식결에 쓰셨으니까 이제 신경을 안 쓰셨는데 이 약속된 게 있어요. 카드 번호가.
네.
그러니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전부 삼 자로 시작을 하고요.
네.
비자는 사로 시작하고 이제 마스터카드는 오로 시작하고 디스커버는 육으로 시작해요.
네.
지난번에 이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전화해서 어? 그랬어요? 저는 모르고 썼는데요.
예, 저희들도 배웠어요.
당연히 모르고 쓰죠.
<laughs> 지난번에.
<laughs> 예, 당연히 모르고 쓰죠.
네.
그런데 이 넘버가 비자나 마스터나 디스커버나 이 넘버 중에 앞에 다섯 자리는 은행 고유 그 번호를 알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인은 모르는데 카드를 이제 읽었을 때요. 머신이 비자 마스터를 통해서 은행에 갈 때 그 번호를 읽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다섯 자리를 소위 빈 넘버라고 그래요.
네.
비아이엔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Bank Identification Number예요.
네.
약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섯 넘버를 보면은 전문가들은 아, 이건 시티뱅크의 뭔 카드다. 이렇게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게요.
예.
예, 이제 이런 책이 나와 있는데. 근데 그런데 마스터카드가 지금 이제 오로 시작되는 그 카드를 계속해서 발행을 했는데, 예, 이미 그 이 년 전에 이게 포화 상태에 이르는 거를 이제 이, 이들이 그 알았어요.
네네.
왜냐면 이제 증가하면서 다섯 자리가 더 이상 쓸 수 없는 이제 꽉 차게 되기 때문에 조만간 번호를 다시 추가하겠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를 했어요. 마스터카드는.
네.
그래서, 어, 새로운 번호 이로 시작된다. 그러니까 이칠 뭐뭐뭐, 이오 뭐뭐뭐, 이이 이렇게 해서 이로 시작되는 카드를 이제 발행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되면은 마스터카드 자체에서도 칩에 대한 테크놀로지를 apply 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어, 어떤 스탠다드화 돼야 각 은행에다 이제 내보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이 년 정도 걸렸고요. 어, 작년 사월경쯤에 이들이 이제 자체 내에 모든 게 개발이 끝나서 소위 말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뒤에 있는 이걸 이제 영어로 이제 acquirer라고 그러는데요. 이제 acquirer는 주로 어, 뭐 퍼스트 데이터라든가 많이 들어보신 거, 페이먼텍이라든가 뭐 글로벌이라든가 이런 데가 이제 acquirer예요.
네.
이런 회사가 뭐냐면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게 이제 비자를 받을 수 있게끔 해주는 뒤에 숨어 있는 이제 그 기관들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다가 이제 연락이 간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준비해라. 이걸 받을 수 있는 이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제 그리고 작년, 작년 한 일월경 전까지 그러니까 reporting을 하라고 그랬어요.
네.
상, 상태가 어떤지, 준비가 됐는지 이렇게 다 됐어요. 그리고 올해 이제 올해 그 유월 일일부터 각 은행으로 이제 연락이 다 가서 어, 마스터카드 이로 시작되는 걸 발행을 해도 좋다라고 이제 이게 된 거예요.
네. 네.
근데 아직은 저도 못 봤어요. 이로 시작되는 거요. 이제 다만 어, legally, 그러니까 법적으로 모든 게 준비가 돼 있고 프로그램 준비가 돼 있어서 발행할 수 있다라고만 돼 있는 건데 실제 발행이 됐다는 건 이제 보지는 못했고요.
네. 네.
어, 마스터카드가 이 년 전부터 이렇게 이제 쭉 어떤 스케줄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 의하면은 아, 모든 merchant들, 그러니까 이제 고객이죠.
네.
고객 그 가게를 소유하신 분은 카드에서 유월 말까지 이 소위 이로 시작되는 거, 이걸 마스터 투 BIN 시리즈라고 그래요.
네.
투 BIN, 비아이엔은 그 아까 Bank Identification Number라고 그랬죠.
네네.
그래서 이로 시작되는 마스터카드를 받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정해놓은 시점이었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못 받게 되면은 이제 손님이 와서 했을 때 못 받게 되면은 손님이 이제 그걸 컴플레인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거의 빈도에 따라서 벌금을 물릴 수가 있다.
그렇죠.
근데 이 벌금을 세팅해 놓은 게 좀 많아요. 그 이제 이십오만 불 정도로 이제 이렇게 돼 있, 있었어요, 이게요.
음.
Two, 예, two, 이만 오천, 아, 이만 오천, 잠깐만.
이십오만 불이요? 이만 오천 불이 아니고요? 네.
이십오만 원 저거예요.
<laughs> 아, 네.
이십오만 원 프로세스 회사들이 이제, 예, 안 되면 이제 그 벌금을, 예, 네, 벌금을 내게 있고, merchant은 이만 오천에, 이게 맥시멈으로 돼 있는 거니까, 이만 오천을 다 내는 건 아니고요.
회사들은 이십오만 불, 해당 업소는 이만 오천 불까지. 예.
지금까지는 이제 빈도에 따른, 어, 음, up to 이제 이만 오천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 상태로 돼 있어요.
네.
예.
엄청난 지금 벌금이 해당 업소 점주들한테 이게 가게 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고객들의 그 피해가 굉장히 야기되겠네요.
많죠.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런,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음, 이렇게 되면 이제 마스터 카드를 발행한 은행이거나 혹은 가, 가게거나 개인이거나 전부 다 이게 이제, 어, 이런 일에 이제 affect를 받게 돼요.
네. 네.
왜냐면은 은행에서도 이걸 발행할 때는 카드가 많이 쓰라고 발행하는 거예요.
그렇죠.
안 써지면 수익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런, 이런 문제가 있고요.
예.
고객은 가져갔을 때 편리해야 되죠. 어디 갔더니 이걸 못 받으면은 뭘 사질 못하거나 뭘 하질 못하잖아요. 이런 문제가 있고, 가게는 이걸 못 받으면은 손님이 짜증을 낼 거 아니에요.
네.
안 온다 그러거나 아니면 벌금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영향이 있고요. 저희 같은 이제 그 회사들은 무슨 영향이 있냐? 이거를 전부 다 이제 소위 말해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요.
네.
이것도 조금 복잡해요. 이제 이, 이 물론 고객 여러분들은 이제 아, 뭐 정확히는 이제 모르시겠지만은 우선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이제 어, 보호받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여러 concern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자, 기계 종류에 따른 게 또 달라요, 이게요. 아, 이게 지금 프로그램 준비가 돼서 저희도 이제 해라 하고 이제 연락은 왔거든요.
네.
그랬는데 어, 현재 한국분이 가지고 계신 기계가 단 네 종류 정도가 나가 있어요.
네.
이 칩을 받는 거요. 아, 아마 베리폰이라는 그 브이엑스 오백이십 이게 거의 마켓에 아마 오십 퍼센트 정도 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제일 많아요, 이게요.
네.
그리고 이제 에프디 백삼십이라는 거는 오로지 First Data를 하는 데만 이거를 써요. 고, 이, 이 그렇게 나온 기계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아마 쓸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 팩스라는 기계가 있어요.
네.
어, 에스에이티라는 기계인데 이건 식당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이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인제니코라는 기계가 있어요. 이게 아이씨티 이백이십인데 이게 상상외로 많이 나가 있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되는데 그 이유는 어, 미국계 그 회사들이요.
네.
그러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가 이런 데서 이 기계를 많이 내보냈던 이유는 이게 싸거든요. 그래서 이들과 이제 토탈 머천이라는 그 미국의 삼 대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그 머천이 아마 십만 명 이상 돼 있는 고객이 있는 회사인데 여기도 이 기계가 많이 나갔어요.
네.
그래서 이게 많이 지금 돌아다니는 상태인데 이 중에 그 제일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인제니코 아이씨티 이백이십은 아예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
네.
그래서 예, 이 기계는 못 쓰게 되는 이제 상태가 돼요.
아, 네.
이거는 예, 무조건 교체를 하게 돼요.
새 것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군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어, 기계를 새로 사시던가 이런 문제가 이-, 생-, 생기게 될 거고요.
네. 네.
어, 에프디 터미널은 자동 업데이트가 돼요. 요건 시스템 자체가, 어, 자동으로 이렇게 한번 할 때마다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요.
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러나 팩스 에스에이티라든가 베리폰 브이엑스 오이공이요. 이거는 소위 말해서 풀 다운로드라고 해서 모든 프로그램을 다 지우고 다시 넣어야 돼요.
네.
아, 지금 가지고 계신 기계가 예를 들어서 이제 브이엑스 오이공을 제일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기계는, 아, 소위 말해서 그 오에스 버전이라고 해서 기계가 갖고 있는 자체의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컴퓨터 같은 뭐 윈도우 뭐 세븐이니 텐이니 이렇게 말하듯이요.
그렇죠. 예.
이 오에스 버전이라는 게 있는데 한 삼 년 전쯤에 이 기계를 가졌던 오에스 버전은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선 소위 오에스 버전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이건 마찬가지로 엑스피가 안 되고 지금 뭐 세븐 이런, 이런 거 나오듯이 이 기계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우선은 그 오에스 버전을 업그레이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다시 다운로드 받는데 이게 전화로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이게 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전화대로 이거 누르고 저거 누르고 하세요 이러는데, 어, 특히나 이 카드를 전화번호로 받으신 분들은 이게 거의 불가능한 게 다운로드 받는데 아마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는데요.
네. 아, 오래 걸리는군요.
중간에 전화가 잘못되거나 들어오면 이게 끊어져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아, 다시.
또요. 예, 이게 이, 이거는 저희가 옛날에 칩카드 하면서 이제 바꿔본 경험이 있는데 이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예.
그래서 이 그, 그 편리한 거는 이제 기계를 바꿔주는 게 제일 낫죠.
네.
준비 다 해서 가서 갖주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저희 같은 회사가 이제 그 이게 이제 코스트가 많이 발생이 돼요.
네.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이 결정을 하는데, 어, 지금 이제 고객분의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면은, 어, 한번 기계를 이렇게 쳐다보셔서 인제니코라고 쓰여 있는 게 있어요.
네.
I N G E N I C O거든요.
네. 네.
그리고 화면이 굉장히 그 하늘 아주 짙은 남색으로 이렇게 보여요. 이 기계면은 우선 이건 못 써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준비하시는데 미국 회사는 절대 이거 공짜로 안 바꿔줍니다. 예.
아, 그렇군요.
여기는 벌써, 어, 편지가 나가는 게 이제 이백오십 불, 뭐 삼백 불 이렇게 이제, 예, 차지하게.
차지를 하는군요.
왜냐? 이거는 자기네가 잘못한 reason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손님이 내라는 거예요.
음.
당연하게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이제 그런 경우를 여러분이 대비하셔서 이제 하고요. 어, 저희는 이제 결정한 게, 음, 이거 다 그냥 바꿔주자. 기계를.
아, 오메가 카드에서는 그냥 바꿔주시는군요.
예. 저희는 이제 다 바꿔주자. 이렇게 결정해요. 왜냐면, 예, 그냥 바꿔주자. 이게, 어, 상식적으로 저희가 전화를 하려면은 더 이제 이게 예, 힘들 것 같아요.
더 힘들죠. 예.
그래서 차라리, 어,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이제 사람을 좀 써서 이거 그냥 다 바꿔주자.
네.
무조건 가서 바꿔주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 회사하고 지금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고 전화를 한번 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거를 테스트를 해드리거든요.
예. 네.
그리고 그 Verifone 오백이십을 쓰는 분들도 전화를 주시면 키를 몇 개 눌러보면 버전을 알 수 있어요. 그 오에스 버전이 뭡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에스 버전까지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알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이 전화 주시면 좋겠는데요. 어, 이것이, 예, 유월 말까지로 돼 있는데 지금 어느 누구도 이제 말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유월 말까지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봐도, 네, 미국의 신문 쪽도 그렇고 방송이라든가 미국 회사도 조용하는 이유는, 어, 우선 이들 생각에 유월 말까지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두 번째로서는 이걸 어떻게 할 건지 아직 결정을 내부적으로 못 내린 데가 많아요.
네. 그렇군요.
왜냐하면 이게 그 시간과 돈이 많이 이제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그들 생각을 어떻게 해야 하냐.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한 이십만 개 어카운트를 갖고 있는 회사가 있다. 이럴 경우에는 이게 nationwide잖아요.
네.
이 케이어스고 또, 어, 미국 어카운트는 대개 세일즈맨들이 관리를 안 해요.
그렇죠.
미국 사람들은 대개 사인만 받아가면 그 다음엔 끝이고 직접, 음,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뭐 이제 여기 그 은행, 미국 은행 가서 하신 분들은 사인하는 그 즉시 그게 어디로 가냐면은 뒤에 있는 퍼스트 스테이트라는 회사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그 서비스를 거기서 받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할당된 그 세일즈 에이전트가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직접 서비스 받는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이런 케이스는 거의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어, 미국 은행하고 하셨다.
네. 네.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아, 연락을 한번 주시면은 차근차근 그거를 봐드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인지.
네.
왜냐면은 이제, 아, 이거 바꾸는 경우에, 이제 회사가 바뀌는 경우에 그 보통은 contract이 미국에서는 거의 다 이제 묶여 있어요.
네네. 네.
근데 그 이제 조건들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 있어서 만약에 이거를 그 바꿔주는데 차지를 한다든가 늦게 한다든가 이럴 때 내가 당신 서비스가 안 돼서 이제 딴 데로 바꿔야 할 경우에는 legally 그거를 다툴 수 있는 요인이 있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그냥 쉽게 바꿔주세요 해서 척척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거는 차근차근 봐야 되니까 천천히 준비하시는 건 좋아요. 그렇다고 그래서 아유, 뭐 패닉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전미주에 있는 모든 고객이 다 이거에 관해서 걸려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백만 단위가 아니잖아요. 천만 뭐 이런 단위로 넘어가니까 분명히 이게 아마 유월 말 전에 어, 어떤 그 마스터카드 쪽에서 다시금 얘기가 이제 있는데 저희 쪽에 라인은 이제 그 이미 그 왔어요.
네.
이게 제가 이거 방송할 때 이제 이 주 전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한 사 주 전쯤에 왔어요. 이메일이요. 준비해라. 이거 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그쪽하고 통화해서 얘기한 게 우리는 다 바꿔주겠다.
네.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이 거기에 대한 준비를 좀 해줘라. 이제 이렇게 해서 어, 현재 기계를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은 이거를 전체 다 새 거로는 바꿔드리지 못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양을 가지고 와서 다시 그걸 또 refurbish해서 또 바꿔주고 또 바꿔주고 이런 절차를 이제 거치게 돼요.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refurbish 하는 방법, 절차, 그 다음에 오에스 버전을 어떻게 빨리 업그레이드하고 어떻게 보고 뭐까지가 되고 안 되는지 이런 이제 서치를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예. 네.
근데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는 거죠. 이거 분명히 언젠가는 이거 이제 아, 부딪히게 돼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고객 여러분은 이제 제가 두 번째 말씀을 드리는 거 아마 이달 말쯤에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니면 딴 데는 조용한데 뭐 그렇게 자꾸 이제 얘기하느냐 이제 이런 이제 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네. 오, <laughs> 오메가 카드만 얘기하나? 예.
전화를 오셨는데, 어, 이거는 우리가 만들어서 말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마스터카드라는 그 웹사이트 들어가시면 거기 나와 있어요.
네.
그 마스터카드 닷컴에 들어가셔서 어, 마스터 투빈 시리즈라는 걸 타이핑 치시면 뭐 what to do 그래가지고 acquirer는 뭘 해야 되고 고객은 뭘 해야 되고 카드 쓰는 사람 뭘 해, 이게 쫙 돼 있고 거기에 잘못되는 게 카테고리 A, B, C는 벌금이 얼마고 뭐 전부 다 이게 나와 있는 얘기예요.
네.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아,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유월 말, 저도 그거는 가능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 이 년 전에 칩카드가 나오면서 그때도 이게 몇 번 연장됐어요. 칩카드를 갑자기 바꾸라고 그러니까 기계가 전부 미, 전미주에서 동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달을 기계가 하나도 없었어요.
네.
이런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마스터카드나 은행이나 이들도 이 문제가 상당히 그 골치 아픈 거라는 걸 알고 또 확실히 금방 될 일도 아니라는 것도 알고요.
네.
또 자기네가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거든요.
네.
이게 수많은 에이전트들이 있고 회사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계속해서 이제 워치를 하는 중이고요.
그렇죠. 예.
이제 저희 같은 회사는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와요. 인포메이션들이 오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한테 이제 계속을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우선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아, 유월 달부터 어, 이로 시작되는 카드는 발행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느 분이 받으실 거고요. 근데 그 카드는 분명히 가지시면 안 될 거예요. 이 뭐 지금 업데이트가 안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예, 쓰실 수가 없, 없, 없을 거예요.
쓰실 수가 없겠네요.
이제 쓰실 수가 없는 상태니까 이제 그렇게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게들은 어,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예.
내 기계가 뭐지? 이게, 이게 가능한 건가? 업데이트가 안 가능한 건가?
네. 네.
그럴 경우에 나한테는 옵션이 뭐지? 이걸 내가 계약을 언제 했지? 어디에 했지? 내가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 본인의 결정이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준비하시면은 지금부터 한 달 뒤라든가 아니면 두 달 뒤라든가 이게 그때까지 타임 프레임이 정해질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카드가 이슈가 많이 되면은요, 마스터도 가만히 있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어소시에이션도 그럴 거고요.
예.
은행도 발행했는데 못 쓰면 안 되니까 그럴 거니까 이런 것들이 어느 달 갑자기 이제 쓰나미처럼 쫙 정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막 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지금 준비를 해놓고 상황을 이제 보는 그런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요즘 나가는 기계는 전부 다 이거, 이거 업데이트해서 나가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이미 이제 ownership change가 되고 새로이 저희 기계 나가는 거는 이미 이 프로그램 들어가서 나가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부터 나가는 거 아무 이제 이상은 없는데 저희도 그 전에 이제 나갔던 것들, 이것저것 한 달 전까지 나갔던 모든 기계는 업데이트를 해야 되고, 한 달 후부터 저희가 나간 것들은 이미 마스터 투빈 시리즈 업데이트 된 상태에서 전부 다 내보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아시게 되고, 어, 이런 거에 대한 질문 사항들이에요.
네.
하나하나 이제 기계 보시는 문제에서부터 뭐 오에스 버전 이런 종류 보시는 거는 사무실로 전화를 주시면, 어, 차근차근 해드릴게요.
네네. 네.
근데 전화가 저 많이 오신 게 혹시 통화 중이면 기다렸다 다시 한번 <laughs> 전화 주세요.
네.
그냥 금방금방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메시지를 꼭 남기시면 될 것 같아요. 청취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메가 카드가 고객 입장에서 더 먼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음.
여러분들 전화 한 통 하시면 다 해결될 것 같은데요.
네, 해주시면은 저희가 차근차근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예.
네, 오늘은 피오에스는 물론 웹과 앱 디자인, 또 펀딩 비즈니스 보험까지 멀티 솔루션 제공업체 오메가 카드의 김창길 대표 모시고요. 새롭게 나오는 이 마스터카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아, 김창길 대표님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네, 그러죠. 아, 팔사칠 사삼구 사삼공공, 팔사칠 사삼구 사삼공공, 사무실은 그 롤링메도우에 위치합니다. 골프하고 알곤킨 그쪽 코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전화 주시면 차근차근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네, 김창길 대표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오늘은 오메가 카드의 김창길 대표 모시고요. 새롭게 나오는 이 마스터카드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들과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메가 카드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팔사칠 사삼구 사삼공공, 팔사칠 사삼구 사삼공공으로 연락하시면 여러분들 여러 가지 크레딧 카드와 관련된 문제들, 제반사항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라디오 정보는 에프엠 구십오 점 구와 에이엠 일삼삼공에서 동시 방송되고 있고요. 또 인터넷 방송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닷컴과 스마트폰 앱 구글폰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 유튜브 K라디오 일삼삼공으로 들어가시면 라디오 정보 재방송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애용 바랍니다. 화창한 하늘 아래 온 가족이 함께하는 제이 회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H마트와 K라디오가 공동 주최하는 이번 어린이 그림 콘테스트가 돌아오는 유월 십칠일 토요일 버시우드팍에서 개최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K라디오나 H마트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월 팔일 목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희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